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명품 매장에 우리 언니인데요. 오늘 얘기를 하다가 헉! 글쎄 우리 언니가 찬원이 본 적이 있다고 그랬죠? 만난 것보다 본 적이 있대요.
네,
그래서 잠깐 얘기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니, 우리 찬원님 언제 봤어요?
제가 그 폭설 엄청 내리는 날에, 네, 1월 6일에, 올, 네, 맞아요, 맞아요.
폭설이요? 아, 올해 2021년? 아, 네, 1월 며칠이요?
1월 6일.
1월 6일 날.
역삼에서 이제 친구랑 이제 고립돼가지고, <laughs> 그때 폭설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예, 차 못 움직일 때 아예 서울에 배고파가지고 밥 먹으러 나왔는데, 거기서 이제 그, 그 집주인께서, 아니다, 집주인이 아니다, 밥집 사장님이 갑자기 연예인!
아, 폭설이 와서. 아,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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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예인!
연예인! <laughs> 이러는 거여서, 에?
네. 네.
이래가지고, 연예인이요?
네.
했더니, 트로트 있잖아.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 이름을 처음에 언급을 했어요, 그때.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아, 이찬원 있잖아, 이찬원.
어.
이러면서, 아, 미스 트롯이요? 그래서, 어, 그래.
네.
했더니, 왔어. 이렇게, 지금 밥 시켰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진짜요? 이러고 봤죠. 봤더니, 근데 모자랑 패딩 입고 있어서 잘 안 보였는데, 그래서 여자분이랑 남자분이랑 이렇게 셋이서 왔었거든요.
아. 네네네네.
그래가지고 밥 시켜가지고 포장해서 가시더라고요.
아, 그러겠네. 우리 매니저분하고 우리 뭐 스타일리스트하고 같이 오셨나봐요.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그 사장님 사인 받고 사진은 안 찍으셨던 것 같아요.
네. 오! 아,
사진 안 찍으시고 사인 받으신 것만.
사인만.
예.
아, 그 혹시 의상은 뭐 어떤 거 입었던가요?
네. 그때 롱패딩 입고 계셨어요. 그때 예, 겨울이어가지고 그리고 모자 쓰고 있어가지고 제가 처음엔 못 알아봤어요.
검정색이죠. 그죠? 네. 아, 그렇죠.
이찬원이. 예, 그래가지고 그때 보고 그때 그러다가 이제 오늘 백설공주님 만나가지고 <laughs> 이렇게 얘기를 나누게 됐네요.
아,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우리 우연찮게 잠깐 개인적인 얘기하다가 이렇게, 예, 우리 찬원님을 봤다는 우리 또 우리 말씀이 있어서 잠깐 인터뷰 제가 요청을 드렸는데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우리 이렇게 딱 봤을 때는 그냥 체구는 한 보통 정도 체구 이렇게 되나 봐요.
맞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제 패딩이 롱패딩이다 보니까, 근데 키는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아, 네. 네.
방송에서 나오는 것보다는.
아, 그래요?
제가 작아서 그런 것도 있는데, 네, 멀리서 봤을 때 딱 그냥 키가 좀 커 보이셔가지고, 음.
아, 네, 네, 네. 아, 네, 네. 아, 어, 어떡해.
얼굴 못 봤어요. 모자를 가리고 있어가지고, 연예인이시고, 또 마스크 쓰고 계시니까.
예. 아, 근데 어떻게 그분들은 연예인인지 어떻게 딱 아셨나 봐요.
네, 제가 봤을 때 그 찬원 씨가 그 집을 자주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장님이 그래서 미스트롯 이러면서 연예인 이렇게 얘기하시길래 그래서 전 진짜 못 알아봤어요.
아, 네. 아, 아, 네네.
다 가리고 있어가지고.
아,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음 그래서 막 그렇게 됐었어요.
아, 아무튼, 네, 아유.
<laughs> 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 장소는 제가 추후에 또 시간 있으면 한번 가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오늘 귀한 말씀 감사해요, 우리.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네, 또 다음에 뵐 수 있으면 또 제가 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주 오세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뿅.